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laughs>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는 대상이 자녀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요, 다육이를 키우시고 계시는 분들 중에 80% 이상이 자녀가 이미 우리의 품에서 벗어나서 독립적인 생활을 하거나 또 새로운 가정을 만든 자녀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자녀보다 손주를 사랑하는 마음은 더하겠죠. <laughs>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은 누구나 똑같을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자녀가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아이가 원하는 대로의 자유가 아닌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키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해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은 내 자식들, 내 맘대로 되어지지 않는 것이 자식 농사라고 하는데, 그래도 매일 사랑을 넘치게 주면서 자녀가 가장 존경하고 싶은 사람, <laughs> 그 분이 바로 부모님 또는 조부모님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오늘 다육홀릭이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기 시흥사계절 다육정원 명품관에 왔습니다. <laughs> 국민이 다육 명품관입니다. 포스가 남다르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제가 와서 뜨아 했습니다. 어쩜 이렇게 건강하고 잘생겼고 예쁜지 세상에. 사장님께서는 정말 어떤 뭐가 있으신 것 같아요. 골라오시는 것도 잘 골라오시지만 매니아분들 인트로 보면 여러분 정말 명품이지 않으세요? 어우, 정말 하나하나 어쩜 그렇게 잘 키우시는지 사장님의 노하우를 전수받아서 전부 다 그렇게 잘 키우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사계절 다육정원에서 데려가시면 절대 후회가 되지 않으실 거예요. 제가 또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 테니 득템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1번부터 가겠습니다. 이 아이는 녹기란이에요. 녹기란이 노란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여러분. 개나리 저리 가라랍니다. 자, 이렇게 예쁜 노란 꽃을 지금 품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꽃이 필 것 같아요. 꽃은 오래가요. 이렇게 녹기란이 초록색 알라리를 보여주면서 이 아이가 또 잎꽂이가 아주 잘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혹시라도 분갈이하면서 알이 떨어졌다, 잎장이 떨어졌다, 그럼 버리지 마시고 꼭 그 위에다가 그냥 놔두시면 거기서 뽀글이들이 많이 나와서 군생을 이룬답니다. 지금 이 아이는 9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풍성합니다. 이렇게 노란 꽃을 지금 다 품고 있기 때문에 조금 지나면 여러분 이 아이 데려가시면 노란 꽃으로 힐링하실 거예요. 저도 이 아이를 키우고 있답니다. 자, 없으신 분이시라면 이 아이는 꼭 하나 품어보시고 여기서 나오는 꼬물이들 한번 잎꽂이로 도전해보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가격은 착합니다. 6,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자, 2번입니다. 2번의 이 아이는 글램핑크라는 아이입니다.
글램핑크가 아주 착한 가격으로 아주 조금 작은 사이즈로 나왔어요. 글램핑크 하면 핑크색으로 아주 예쁘게 황홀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예요. 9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이렇게 어쩜 똑똑하게 아주 반듯하게 잘생겼는지, 잘생겼다기보다는 예쁘다는 말이 맞겠죠. 핑크색으로 물이 드니까. 글램핑크 없으신가요? 저 요 아이 있어요. 요 아이의 물든 모습을 제가 보고 반해가지고 데려갔는데요. 이렇게 외두로 똑똑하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야무지게 생겼습니다. 자, 글램핑크를 10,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건강하고 명품스럽게 생긴 글램핑크. 자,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여러분. 와, 다음 3번인데요. 대박입니다, 여러분. 자, 이 아이는 특가로 데려왔다고 합니다. 방울복랑금. 예전에는 엄청 거해가지고 제가 도저히 데려갈 수 없었던 그 아이. 자, 방울복랑금을 여러분 이 아이를 35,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잎장 하나에 얼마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아이 풍성해요. 지금 제가 잎장을 한번 세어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제가 보니 기본 15개는 되어 보입니다. 5개, 10개에서 15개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랜덤으로 발송이 되는데 큰 사이즈예요. 자, 요 방울복랑금 아주 착하게 드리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35,000원에 데려가셔서 요 아이를 아주 풍성한 군생으로 한번 키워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 많이 착해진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방울복랑금이에요. 자, 다음 4번의 이 아이는 얼음공주입니다. 얼음공주 엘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엘샤가 아니고 엘사인데 요 아이마저도 제가 요 아이 많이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지만 요 아이도 이렇게 똑똑하게 생겼는지 세상에 7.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얼음 조각처럼 이렇게 각이 져 있는 얼음공주라는 아이, 핑크핑크하게 물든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많이 물든 모습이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핑크빛으로 아주 투명한 핑크색으로 물들면 이 아이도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특이한 아이예요. 요 얼음공주도 하나만 키우시는 분은 없을걸요. 저도 요 아이가 하나만 있지 않아요. 제가 레드벨벳이나 이렇게 좀 좋아하는 아이들은 많이 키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것들은 똑똑한 아이만 보면, 이렇게 멋진 아이만 보면, 풍성한 아이만 보면 전부 다 데려가고 싶은 마음이 다 같은 마음 아닐까요? 저는 그렇거든요. 자, 엘사 중에 가장 똑똑하게 생긴 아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엽도 많이 있지 않고 아주 깨끗하게 생겼습니다. 자, 이 아이는 8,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8,000원입니다. 다음 5번의 이 아이는 레드폴이라는 아이입니다. 레드폴. 자, 폴자 들어가니, 자, 폴리린제아나 뭐 그런 아이의 교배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잎장 라인으로 아주 진한 검붉은 색감을 보여주면서 2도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요. 요런 아이들은요, 제가 다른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요 아이의 물든 모습만 여러분께 보여드리면 그 물든 모습을 상상하면서 데려가셔서 키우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제가 요렇게 잎장 라인으로 진하게 물든 아르케인이라든가 뭐 폴리린제아나라든가 뭐 그런 아이들 있잖아요. 그런 아이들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요런 것도 또 많이 키우고 있어요. 물들었을 때가 가장 예쁜 모습을 하고 있으니까 이 아이도 한번 키워보세요. 풍성하게 키우면 정말 예쁜 아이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라인이요, 빛을 보이면서 그 투명한 체리색, 지금 진한 체리색 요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요 아이도 명품스럽게 생겼어요. 전부 다 2두 이상인데요. 가끔 가다가 3두인 아이도 있지만 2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7.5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가격 10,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다음 6번인데요. 6번에 제가 좋아하는 벤바디스입니다. <laughs> 어떤 분이 저에게 벤바디스의 사랑 언제 끝날 거냐고 저한테 물으시더라고요. 저 벤바디스의 사랑 끝내지 않을 거예요. 계속 사랑할 겁니다. <laughs> 자, 이렇게 3두 이상으로 되어 있는 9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이 아이가 여기서 커져가지고 지금 포트가 이렇게 찌그러졌어요. 아시겠죠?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죠? 이 아이가 여기서 많이 컸습니다. 이 아이가 제일 큰 사이즈고 거의 3두 이상으로 되어 있는데 벤바디스는 정말 사랑이에요. 저는 이런 아이들만 보면 다 데려가고 싶어요. 정말 예쁘잖아요. 지금의 모습도 예쁘지만 이렇게 뒷 입장에서 선이 거져 있는 이런 모습이 정말 매력적인 아이고요. 지금도 예쁘지만 물이 들면 더 예쁜 아이예요. 제가 이 아이 물든 모습에 그냥 한눈에 뿅 같잖아요. 아주 건강합니다. 땅땅합니다. 정말 명품처럼 생겼고 아주 잘생겼고 야무집니다. 자, 벤바디스 8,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여기 파이어필라가 있습니다. 파이어필라는 제가 여기 사계절 다육정원에서만 몇 개를 데려갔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제가 파이어필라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데려가시라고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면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아이인데 여기 사계절 다육만 오면 이렇게 파이어필라가 멋지고 건강해 보이고 명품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큰 사이즈의 외두도 데려갔고 군생도 데려갔고 이렇게 많이 데려갔는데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2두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파이어필라를 아직까지 없으신가요? 지금 막 다육이를 시작하시는 다육이 초보분들 계신가요? 아니면 달인님들 중에 파이어필라가 없으신가요? 자, 요 아이는 지금 물이 들었을 때 환상적으로 정말 멋지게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라서 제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데려가라고 말씀드리는 그 아이입니다. 파이어필라를 9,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아주 잘생긴 그리고 야무진 2두 이상의 군생의 파이어필라를 9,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이 아이는 외두도 가격이 좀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군생을 9,000원에 드리니까 요것도 놓치지 마시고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저를 믿고 한번 데려가셔서 키워보세요. 없으신 분이시라면 요 아이 참 잘 데려왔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자, 다음 요 아이는 벨라도나입니다. 벨라도나가 지금 요렇게 녹빛을 보여주고 밑에 부분만 핑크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요 아이는 전체적으로 아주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아주 예쁜 핑크색으로 물들면서 손톱은 더 진한 아주 빨간색으로 물이 드는데요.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제가 물든 모습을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잎장 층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아이들보다 더 많이 묵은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주 건강한 아이예요. 제가 묵은둥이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하엽이 있잖아요. 이런 하엽이 있는 아이들은 묵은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요거 떼내면 목대가 아마 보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보분들 분갈이 해주실 때 그렇게 힘들지 않게 분갈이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지금의 이 모습도 너무 예쁘죠? 그라데이션 한 것처럼. 그런데 이 아이의 물든 모습을 보면 더 예쁘다는 거. 자, 이 아이도 제가 물든 모습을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7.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아주 건강한 외두로 되어 있는 벨라도나, 이 아이는 6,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요 아이, 어머나, 홍시가 나왔습니다. 홍시는요 지금 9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여러분 홍시가 가격이 꽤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거보다 작은 아이 제가 처음 영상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때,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릴 때 이 아이를 25,000원, 30,000원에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만 해도 제가 그 가격이면 벌벌벌벌 떨었거든요. 그래서 이 가격을, 이렇게 거한 가격을 소개해도 될까 싶을 정도로 제가 좀 주춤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이 아이만 보면. 자, 그런데 지금 9.5cm, 9cm 포트에 이렇게 예쁘게 건강하게 심겨져 있으면서 가격은 아주 착해졌습니다. 12,000원에 데려가시면 돼요. 제가 이 아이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예전에는 못 데려갔었는데 지금 데려가서 키우고 있거든요. 근데 정말 예쁜 아이예요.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 여름에 좀 까칠하다고 하지만 이 아이는 그렇게 진하게 빨갛게 계속 그런 아이는 아니에요. 여름에 그렇게 까칠하거나 그런 아이는 아니고요. 여러분 요렇게 빨간색으로, 진한 빨간색으로 좀 까칠한 아이들은 여름에 물을 아예 안 주시면 돼요. 물을 굶기시면 이 아이들이 여러분 곁을 떠날 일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물을 너무 자주 주시고 물을 주는 걸 좋아하지 않으신다면 되고요. 요 홍시는 그 아이들보다는 조금 달라요. 자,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지금 가운데 녹색빛이 있잖아요. 성장하느라고 이런 빛을 보여주고 있어요. 색감이 정말 매력적인 아이예요. 홍시라는 아이는 12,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10번의 이 아이는요. 사바레즈라는 아이예요. 사바레즈. 사바레즈를 제가 다른 농장에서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어요. 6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이 아이의 특징이 이렇게 지금 철화로 엮여지는 것처럼 풍성한 자구를 내어주면서 분지를 하면서 그렇게 성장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2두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2두인 아이도 있고 이렇게 지금 분지를 하는 아이도 있고 철화처럼 이렇게 엮여져 있는 아이도 있어요. 정말 매력적인 아이거든요. 아주 진한 체리색을 보여주면서 성장하는 모습이 보이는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아이를 데려가셔서 조금 큰 포트에다가 심어주시면 이 아이가 풍성하게 성장을 할 거고 처음 다육생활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신기할 겁니다. 다육생활이 아주 재밌어질 거니까 이 아이는 꼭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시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이 아이도 보세요. 2두에서 지금 이렇게 분지를 해가지고 4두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2두인 아이를 데려가셔서 이렇게 분지하는 모습 보면 정말 신기하거든요, 여러분. 자, 사바레즈는 10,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작은 사이즈예요. 제 6cm 포트에 심겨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즈 아닙니다. 받아보시고 또 너무 작다고 실망하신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6cm 가장 작은 포트에 심겨져 있는 군생 사바레즈입니다. 10,000원에 데려가세요. 다음 요 아이는 스타젤리금입니다. 요새 스타젤리금이 아주 핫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요, 후발성으로 금이 아주 많이 나오는 아이라고 해요. 지금도 금기는 다 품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잎장마다 금기는 있는데요. 성장하면서 더 많은 금을 내어주는 아이라고 해요. 여기 지금 자구가 나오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땐 꽃대가 나오는 것 같은데 꽃대는 나온 다음에 잘라주시면 되고요. 여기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그래서 외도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구를 품고 있는 아이도 있고 아닌 아이도 있는데 이 아이를 보니까 자구가 많이 내어주는 아이인 것 같아요. 전부 다 조그만 자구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발성으로 금이 많이 나온다는 아이라고 하니까, 그리고요, 이 아이의 특징이 뭐냐면 정말 예쁜 모습이 잎장에 펄을 뿌린 것처럼 아주 빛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고급지고 예쁜 아이고요. 금을 품고 있는, 그리고 또 금에다가 거기에다가 또 젤리자가 붙었잖아요. 젤리로 물들면서 금을 품은 아이들은 가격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아이는 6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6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가격은 2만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후발성으로 해서 금이 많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핫하다고 하니까 여러분 이렇게 똑똑하게 생긴 야무지게 생긴 스타젤리 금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때 이 아이도 데려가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금액은 2만 원입니다. 다음 이 아이는 노마드라는 아이입니다. 노마드. 노마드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새까만 손톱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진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매력적인 이 아이. 와, 세상에 6cm 포트에 심겨져 있지만 전부 다 군생을 이루고 있고요. 손톱 좀 보세요. 이렇게 새까만 손톱, 저는 새까만 걸 왜 이렇게 좋아할까요? <laughs> 검정색을 보기만 하면 이렇게 좋아요. 2두부터 3두까지 있습니다. 3두인 아이는 이렇게 좀 작은 얼굴들이 있고요. 2두인 아이들은 큰 얼굴로, 조금 큰 얼굴로 이렇게 있어요. 너무 매력적인 아이예요. 세상에. 여러분 요거 없으세요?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때 요거 안 데려가셨나요? 요거 데려가세요. 얼마나 풍성한지. 자, 요런 아이들마저도 사계절 다육정원에서는 명품으로 보이는 이유는 뭘까요? 손톱도 다 살아있으면서 너무 예쁘죠. 색감이 정말 너무 매력적입니다, 여러분. 자, 노마드라는 아이는요, 10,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6cm 포트에 2두 이상으로 되어 있으면서 아주 건강한 아이입니다. 자, 다음 13번입니다. 13번의 이 아이는요, 까미유 젤리라는 아이예요. 까미유 젤리. 여러분 까망 시리즈에 까미유 끌로텔이라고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아시죠? 근데 까미유 끌로텔은 가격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요, 젤리라고 해서 까미유 젤리라고 해서 여러분께 2만 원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7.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아이랑 이 아이는 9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크기는 같아요. 근데 포트만 좀 다를 뿐이에요. 자, 이렇게 흑장미의 교배종은 금기를 다 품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기 보면 금이 있는데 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아이가 어떻게 물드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너무 큰 포트에다가 심어서 크게 키우시지 마시고 좀 빠듯하게 심어서 달달 달구면서 이 아이가 달궈지면서 젤리로 나오는 그 모습으로 힐링하시면 돼요. 젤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까미오 젤리라고 해서 까미오 까미오 젤리라고 해서 젤리로 물드는 아이기 때문에 크게 키우시기보다는 젤리로 물들이면서 키워보세요. 까미오 젤리라는 아이, 까망 시리즈의 새로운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는 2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와, 세상에 여러분 이 아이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여러분 이 아이 누구 닮은 것 같으세요? 제가 이 아이를 보자마자 그 아리아나하고 너무 닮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리아나하고 닮았죠. 이렇게 어쩌면 이렇게 똑같이 생겼는지. 그런데 이 아이는요, 장미 젤리라는 아이래요. 가운데 부분이 지금 다 젤리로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예쁘죠? 그 아리아나하고는 조금 작은 사이즈로 장미 젤리라는 아이가 나왔습니다. 가격도 아주 착합니다. 이 8,000원이요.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우리 아리아나는 지금 30,000원에 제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린 것 같은데 이 아이는 10,000원도 안 되는 8,000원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를 어떻게 두고 갈 수가 있겠어요. 그냥 두고 가면 이 아이가 제 뒤에서 잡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 아이 데려가야 되겠습니다. 정말 예쁜 아이. 이런 아이도 어떻게 이렇게 만들까요? 세상에 대박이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세상에 어떡하냐고요. 그냥 이렇게 보여만 드릴게요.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지 않으세요, 여러분? 7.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장미 젤리라는 아이, 이 아이는 8,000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 아주 착한 가격으로 데려가세요, 여러분. 정말 대박입니다. 자, 다음 15번의 이 아이는 블루 드래곤이에요. 블루 드래곤이 요새 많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가격이 많이 저렴해지고 내려가긴 했지만 이 아이는 7.5cm를 넘치고 있는 큰 사이즈입니다. 와, 세상에. 제가 블루 드래곤 많이 키우고 있거든요. 제가 창동에서 가장 좋아하는 아이가 블루 드래곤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아이는 많아요. 5개도 넘게 키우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를 보니까 또 데려가고 싶은 생각이, 제가 지난번에도 쌍두가 있어가지고 그 아이도 데려갔는데 이렇게 외도 똑똑한 아이가 보면, 이렇게 야무진 아이를 보면 또 데려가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세상에 어쩌면 좋냐고요. 이 아이는 7.5cm를 넘치고 있고 이 아이는 지금 10cm 포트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아주 큰 사이즈예요. 건강한 아이고 야무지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요거 좀 보세요. 요거. 여러분 블루 드래곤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물이 빠졌을 때는 손톱이 아가 손톱 같다가 물만 들으면 여성 손톱처럼 섹시해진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주 매력 있는 아이예요. 어떻게 이렇게 예쁜지. 자, 블루 드래곤은 2만원에 드립니다. 2만원. 이 크기로 이 비주얼로 2만원이면 정말 착한 가격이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자, 다음 16번의 이 아이는 또 까망 시리즈가 있습니다. 까망 시리즈 라비앙 로즈입니다. 라비앙 로즈. 오, 라비앙 로즈도 지금 물이 다 든 게 아닙니다. 저 라비앙 로즈 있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도 아주 새까맣게 물이 들면 정말 예쁜 아이예요. 여기 보세요. 이 아이가 조금 더 물이 든 아이인데 이렇게 가운데에 젤리처럼 물드는 아이예요. 흑장미의 교배종은요 거의 비슷해요. 물드는 게 비슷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물이 다 들어주면 그 모습들이 다 다르고 얼마나 예쁜지. 제가 까망 시리즈, 제가 까망이들은 제일 많이 모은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마 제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을 거예요. 종류별로 제가 다 갖고 있거든요. 오죽했으면 제가 없어가지고 온라인으로도 구매를 했겠습니까? 자, 요 라비앙 로즈도 여러분께 추천해드립니다. 까망이들 중에 까망이를 모으고 있는 분 중에 요 라비앙 로즈가 없다면 여기서 데려가세요. 10,000원에 드립니다. 자, 다음 요 아이가 아르케인입니다. 아르케인도 여러분께 많이 소개시켜드렸어요. 자, 9cm 포트에 가득 채우고 있는, 하지만 요 아이를 조금 큰 사이즈에다가 심어주면 잎장을 펼치면서 아주 큰 사이즈가 될 것 같은 그런 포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건강하고 이렇게 명품스러운 포스를 가지고 있는 아르케인이 가격이 6,000원이에요. 6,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요 아이는 제가 많이 소개시켜드렸기 때문에 다른 말씀 안 드릴게요. 요 아이는 없으시다면 무조건 하나는 키우셔야 돼요. 이렇게 나왔을 때, 지금 많이 나오고 있을 때 이 아이 데려가세요. 잎장 라인은 더 진하면서 잎장은 약간 놀놀하게 물이 들면서 아주 환상적으로 물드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 아이도 저는 많이 키우고 있답니다. 아르케인이라는 아이 6,000원이고요. 와, 여기 에케몬스톤이 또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습니다. 에케몬스톤도 제가 지난 가을에 이 아이의 사랑에 또 빠졌었어요. 얼마나 예쁜지. 블루드래곤과 조금 다르게 아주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단단하고 아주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가 에케몬스톤이거든요. 이 아이는 그냥 예뻐요. 여기 잎장은 아주 진한 검보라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검보라색으로 물이 들면서 이 아이 지금 10.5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큰 사이즈고요. 이렇게 이두로 되어 있어요. 전부 다 이두로 되어 있으면서 쌍두인 아이도 있습니다. 랜덤으로 갈 텐데요. 이렇게 쌍두인 아이도 있고 이두인 아이도 있지만 여러분이 이렇게 데려가셔서 키우신다면 같이 쌍두가 될 수도 있고 이 아이가 더 커질 수도 있고 아무튼 그렇게 지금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가 없으시다면 아니면 외두로 키우고 있고 이렇게 군생을 또 키우시고 싶으셨던 분이 계시다면 요것도 놓치지 마시고 꼭 데려가세요. 자, 강력히 추천해드립니다. 여러분 대박입니다. 제가 지금 까망이 여러분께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고 제가 까망이에 홀릭했잖아요. 저 때문에 키우겠다고 하시는 농장 사장님들도 계세요. <laughs> 안 키우다가 홀리기 때문에 까망이에게 급 관심이 가지게 됐다면서 나도 한번 키워봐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농장에 없으니까 사 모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gasps> 요 아이 제가 이런 모습 또 처음 봤습니다. 요 아이 대박입니다. 환엽 블랙 밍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환엽 블랙 밍크. 요 아이의 잎장이요. 잎상이 얼마나 굵으냐면 <gasps> 저 이렇게 굵은 잎장을 가지고 있는 아이는 또 처음 봤어요. 어떻게 표현해드리면 여러분이 알기 쉽겠냐면 잎장은요 약간 백봉 잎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아주 새까맙니다. 가운데가 새까마면서 우리 블랙 타이거 젤리가 빨갛게 물든다 그랬잖아요. 가운데 이 아이도 지금 그렇게 빨갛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대박이에요, 여러분. 오, 요거는 제가 무조건 데려가야죠. 당연히 없는데 처음 봤거든요, 저. 너무 멋있어요. 너무 예뻐요. 제가 요 아이 보고 깜짝 놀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laughs> 또 새로운 아주 멋진 아이가 또 나왔구나 싶어가지고 요 아이가 환엽 블랙 밍크인데요. 가격은 2만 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요렇게 멋있어요. 아주 특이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봤던 그 블랙 까망 시리즈의 그 아이들하고 조금 다른 색깔을, 조금 다른 비주얼을 가지고 있어요. 조금 다른 느낌을 주면서 너무나 고급지면서 너무 예쁜 그런 아이예요. 요거 좀 보세요.
세상에 이거 어떡하냐고요. 오, 세상에 이렇게 멋진 아이를 만들어내다니 대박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는 환엽 블랙 밍크입니다. 환엽 블랙 밍크 2만원입니다. 자, 다음 20번이에요. 20번. 20번의 이 아이는 베라가모입니다. 베라가모가 지금 15cm 포트에 아주 큰 얼굴로 되어 있는데요. 베라가모가 물이 들면 얼마나 환상적으로 예쁜지 여러분은 아시나요? 제가 이 아이는 물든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제가 이 베라가모를 만드신 사장님을 만났어요. 그곳에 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베라가모를 아주 잘 만드셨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 사이즈가 커지면 지금의 15cm 지금 이 사이즈도 큰데요. 이 아이가 창은 크게 키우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크게 대품으로 크면 아주 멋진 포스로, 명품 포스로 아주 대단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멋진 모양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베라가모예요. 아주 예쁜 아이랍니다. 뭐라고 말할까? 아주 포스가 남다른 모양으로 물이 드는 아주 멋진 오묘한 색감으로 물이 드는 베라가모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를 지금 4만원에 드리고 있어요. 자, 이 아이도 지금 큰 사이즈고 착한 가격으로 드리니까 베라가모 키우시고 싶으셨던 분 아주 건강합니다. 아주 땡땡합니다. 세상에 이것도 반듯하게 생겼습니다. 4만원에 데려가시면 되고, 마지막에 프랭크 뭉크인데요. 프랭크 뭉크가 12cm 포트를 넘치고 있어요. 큰 사이즈예요. 이 아이 아주 예쁘게 물드는 거 아시죠? 진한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인데, 자, 이 아이를 아주 착한 가격으로 드립니다. 세상에 25,000원이요. 프랭크 뭉크 예전에 요런 사이즈로 3만원, 4만원 이상 다 했어요. 지금도 5만원 막 이렇게 부르는 데도 있는데, 이 아이가 물이 정말 예쁘게 들거든요. 저 너무 예뻐해요. 근데 흔해서 많은 분들이 흔한 아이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 아이는 고급지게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초보분들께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가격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지금 이렇게 물이 안 든 상태에서도 이렇게 예쁜데 통통하고 지금 잎장이 통통하고 건강한데요. 이 아이는 아주 진한 핑크색으로 고급지게 물드는 아이예요. 프랭크 뭉크라는 아이인데 저도 이 아이가 있었거든요. 근데 시집을 보냈어요. 저는 프랭크 뭉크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시집 보냈어요. 많이 보고 있다가. 근데 또 있거든요. 근데 25,000원에 이렇게 착한 가격으로 드릴 때 여러분 이 아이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프랭크 뭉크. 자, 프랭크 뭉크까지 해서 오늘 사계절 다육정원에서 명품으로 생긴 아주 건강하고 야무지게 생긴 아이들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어요. 여러분 요거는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대박입니다. 여러분 안 데려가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자, 전부 다 보는 아이마다 어쩜 이렇게 똘똘하게 생겼는지, 아주 건강하게 생겼는지, 야무지게 생겼는지 대박이에요. 명품이라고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데려가시면 전부 다 마음에 드실 거고 행복해지실 거예요. 여기 사계절 다육정원에서 건강한 아이 데려가셔서 건강한 다육생활 하시기를 응원드리면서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